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라이스키퍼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라이스키퍼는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진짜 만족도가 높아요. 저도 지금 이거 십 킬로그램짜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 여기다가 놔뒀습니다. 쌀이 여기 들어있죠. 이렇게 보시면 라이스키퍼 십 킬로그램짜리, 이십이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해서 원, 투로 구성을 하는데요. 두 가지 구성인데 어, 한번 들어보세요. 라이스키퍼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가 정가 십이만 사천 원. 십이만 사천 원에 어, 구성품이 뭐가 있냐면요. 오 킬로그램짜리 어, 잡곡통, 오 킬로그램 잡곡통 정가 육만 구천 원짜리를 두 개 드려요. 저는 지금 이거 하나를 놔뒀는데요. 요거 두 개. 그 다음에 라이스키퍼 십 킬로그램 정가 십이만 사천 원. 그리고 엠엠 직사각 육 점 오 리터 정가 오만 육천구백 원. 그리고 스탠딩 주걱 이렇게 서 있고 밥풀이 전혀 붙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은 스탠딩 주걱 정가 만 구천삼백 원짜리 요거 두 개 이렇게 한 세트를 드리고요. 그리고 팀장한테 사시면 받는 특별 선물이 있습니다. 그거는 multi wash bowl이에요. 요것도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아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쌀 씻기도 좋고 야채 씻기도 좋고 해물 씻기도 좋고 한 multi wash bowl 이만 오천 원짜리를 특별 선물로 드립니다. 그래서 라이스키퍼 세트 일 번 십 킬로그램짜리를 총 금액을 계산해 보시면 삼십팔만 칠천 원이에요. 뭐 할인가 십구만 팔천팔백 원, 멤버 할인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더 해드리거든요. 그러면 십칠만 팔천구백이십 원에 이렇게 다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. 어, 라이스키퍼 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이렇게 위에를 하시, 열으시면 이렇게 땡 당기시면 일, 일 인분씩 밥이 나옵니다. 이렇게 일 인분씩, 일 인분씩 나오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만족하고 좋은 게 얘가 슬림해 갖고 어디다가 쏙 넣어놔도 어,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, 그리고 모양 자체도 또 보여도 모양이 이쁘지 않아요? 뭐 모양도 이쁘고 이 잡곡통 같은 것도 있으시면 요 위에다가 또 올려 놓으셔도 될 정도로, 얘도 또 만약에 두 개면 두 개 그냥 포개서 놔둬도 되고, 그리고, 어, 잡곡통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 다 필요 없어 이러신 분들이 있었는데, 어떤 분들이 보니까, 어, 아들이나 딸들이 따로 살고 있는 집들은 이렇게 큰 거가 별로 필요가 없는 거예요. 혼자 사는데 십 킬로그램짜리까지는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만 갖고도 그냥 쌀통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, 아, 아들, 딸 주고 나니까 오히려 잡곡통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따로 하나 구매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러시기도 하니까 이렇게 구성을 딱 맞춰준 게 정말 환상의 구성입니다.
우리 집은 식구가 많다 그러신 분들은 이십이 킬로그램짜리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총 금액을 따져볼 때는, 어, 총 금액 오십이만 이천 원, 어, 오십이만 이천 원인데 할인하면 이십팔만 육천구백 원이에요. 그래서 멤버 할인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이십오만 팔천이백십 원에 라이스키퍼 이십이 킬로그램짜리 구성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킬로그램짜리는 정가가 이십오만 원인데 거기다가 몇천 원만 보태시면 팔천이백십 원만 <laughs> 더 보태시면 이 구성을 다 선물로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. 정말, 어, 좋은 구성인 것 같아요. 프로모션이 너무 좋아요. 이제 추석도 맞이하고 또 이렇게 가을도 되고 그러니까 곡식이 무르익는 이런 풍성한 계절이 다가오고 있을 때요. 라이스키퍼 프로모션 선택하셔서 좋은 맛있는 쌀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